오오, 이즈 진화.
이 몸에 주먹!
이즈, 확실히 이즈 덱은 너무 아무도 못 본 킬각? 저분 어디서 봤는데? 이즈 덱은 확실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여기 있었던 인사만 해주자. 딴딴딴. 관리인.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저거 그건데. 아, 그래. 이게 진짜 적폐거든요. 군적폐. 군도의 가장 적폐.
안보를.
미쳤어 저거 진짜. 일단 한 턴 모으고 여기서 피 개, 잠깐만. 아씨, 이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구궁. 이거 어차피 하나 있어가지고 그냥 냈습니다. 따다다단딴 따다다단딴 따다다단딴.
잘 보고 배워.
바로 공격.
좋았어.
이러면은 일단 이거 먼저 뽑고 뻥.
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
우와! 이거 잡고, 아, 저거 잡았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이거 발열광선으로 한 마리 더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 잡자. 최대 효율을 내보자. 이러면 다음 턴에 또 데미지 7 나는데. 씨. 뭐 뽑고 나오시려나? 그냥 나오시려나? <gasps> 그냥 나오면 나 진짜 아프다. 아니면 엘루크 무리 제발. 아, 쉣. 이거 하고 이거라도 쏘자. 뭐야, 왜 안 써져? 이렇게라도 약간의 손에 들봐야지 그래도. 오, 드디어 씨.
여기가 이제 분기점이다. 칠흑의 창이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이즈 하나 죽었고, 다음 턴에 엘루크 무리 하나 뽑아가지고 여기서 제발 엘루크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까비. 아, 이거 헤카림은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이렇게 가면은 둔둔둔둔둔둔둔. 이번 판에 다 올려야겠다. 씨. 이거 한 마리라도 더 잡는 게 맞아. 꿍. P3 남는다. 만약에 군도 배식 쓰면은 착취. 착취는 또 내가 막을 도리가 없지. 이거 무조건 질려나? 아, 빡센데. 어떻게 피가 없는데 어떻게 버티는 거지? 무리 한 번 더 뽑을까? 딴딴딴딴딴딴딴딴. 여기서 제발 나와주셔야 되는데 헤카림이랑 뭐랑 전부 다. 오, 안 나오셔. 지겠다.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씨. 이렇게. 이러면 군도의 표식만 없으면 일단 살아요.
아이씨, 저러면은 저 딱 죽긴 하네. 오오, 이즈 진화.
내 몸에 주먹. 안 부르는 줄 알았잖아.
아. 와, 이거 괜찮다. 저걸로 잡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거까지 쓰고
준비 완료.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일단 이걸로 때리고 와봐.
난 백발백중이야.
때려. 복수 쓰나 설마? 오씨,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4, 6, 8. 아, 딱 1 남네, 피. 이렇게 하면 단 피 1 남아. 이거 도박해야겠다, 그냥. 티모 버섯 도박 한번 간다. 착취나 그런 거 없을 거야. 티모 버섯 도박. 아니지. 끝났네, 이러면. 오호. 아, 내가 계산 잘못했다. 이거까지 쓰면은 게임 끝. 호! 게임 끝! 이것이 빙결 이즈! 이것이 빙결 이즈! 아, 이렇게 역전하다니. 와, 이래서 빙결 이즈, 빙결 이즈 하는구나. 아, 진짜 이래서 빙결 이즈, 빙결 이즈.